안녕하십니까. 라파프로폴리스TV 이상무입니다. 오늘은 삼 편으로 어, 프로폴리스가 효능 효과적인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폴리스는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구강에서 항균작용과 아니면 항산화작용으로 이렇게 허가를 내줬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건강기능식품과 일반식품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건강기능식품은 구강에서 항균작용, 일반식품은 음료 베이스라든지 기타 가공식품 캡슐 타입이라든가 연질 타입이라든가 알약 타입으로, 타블렛 타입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반식품과 건강식품으로 구분이 되는데, 그러면 구강에서의 항균작용을 통해서 입안에 있는 유해균, 우리가 말하는 유해균을 증식을 억제하고 유해균을 막아주는 것이 프로폴리스가 가지고 있는 어, 기능 중에 하나이고, 또 프로폴리스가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노화를 일으키는 주범 활성산소를 내 몸에서 어, 제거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어린아이부터 해서 누구나가 연세 드실 분까지, 특히 체력이 떨어지신 분이라든가 면역력이 떨어지시고 기력이 떨어지신 분이라든가 아니면 다양한 세균의 공격으로부터 내 몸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드셨을 때 상당 부분 도움을 얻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프로폴리스가 가지고 있는 효능 효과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드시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특히 원액을 섭취할 경우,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브라질산 프로폴리스, 녹색 프로폴리스 순수 원액을 드실 경우에는 반드시 입안에 직접 한두 방울 떨어뜨린 것보다 미지근한 물에 종이컵에 반절 정도 되는 물량의 프로폴리스를 처음 드신 분들은 세 방울을 아침 저녁으로, 이가 건강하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는 것을 제가 추천해 드리고, 이가 건강하지 않으신 분들은 식후 삼십 분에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세 방울씩 섭취해서 한 달 정도 드셔보시고, 그것이 받아들이면 두 방울을 또 증량해서 아침 저녁으로 다섯 방울 해서 또 한 달을 드시고, 또 받아들이면 두 방울을 또 증량해서 일곱 방울을 아침 저녁으로 드시면 상당 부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적어도 한 오, 육 개월 정도를 꾸준히 드시다 보시면, 아, 프로폴리스가 상당 부분 이제는 내 몸에 어떤 활력을 주고 에너지를 전달해 준다는 느낌을 상당 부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양을 좀 증량해서 많게는 스무 방울, 오, 육 개월 뒤에는 스무 방울을 아침 저녁으로 미지근하고 따뜻한 물에 종이컵에 반절 정도 되는 물량에 떨어뜨려 드시면 구강에서 항균작용과 또 항산화작용을 통해서 보다 건강하고 보다 행복한 노년의 삶을, 특히 연세 드신 분들 드시면 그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리고 그 시간을 갖기로 하고, 특히나 어, 좀 더 우리 아버님이 어, 악성 쪽에 관련돼서 이렇게 지금 병원을 치료를 하고 약을 먹어도 쉽게 호전이 안 되는데, 이런 분들이 프로폴리스를 먹으면 어떤, 어떻겠냐라는 그 궁금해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당뇨라든가 고혈압 있으신 분들이 프로폴리스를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줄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자막에 댓글 형태로 달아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제가 알고 있는 프로폴리스 상식과 또 건강 상태에 따라서 프로폴리스 섭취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제가 반드시 갖도록 할 테니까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무쪼록 어, 시청자 여러분, 어, 남은 시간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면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